오늘 함께 읽으실 본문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삼 장 십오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내는 이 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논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라 하니 암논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색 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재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으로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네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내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에는 죄의 달콤함과 파괴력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말은 암논으로 인해 큰 슬픔과 고통을 당했습니다. 다말은 암논의 방에서 수치를 당하고 끌어내쳐졌습니다. 다말은 이로 인해 머리에 재를 뒤집어쓰므로 슬픔을 나타냈으며 채색옷도 찢어버렸습니다. 손을 머리 위에 올리고 길을 가면서 소리 높여 울었습니다. 다말은 자신의 고통이 너무나 커서 집으로 오는 동안 그 슬픔과 아픔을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몸과 마음에는 평생 씻기 어려운 상처가 남았습니다. 다말은 이후 압살롬의 집에서 처량하게 지내야 했습니다. 이렇게 죄는 주위 사람에게 상처를 남깁니다. 우리의 욕심과 탐심, 이기적인 마음은 다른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남기게 됩니다. 죄로 인한 상처는 평생 지니고 가야 할 만큼 심각할 때가 있습니다. 다말은 암논으로 인하여 평생토록 남을 큰 상처와 슬픔을 받았으며 가족인 압살롬과 다윗에게도 큰 고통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가볍게 생각할 수 있는 죄가 다른 사람들에게는 큰 고통과 상처를 줄 수 있음을 우리는 알고 죄를 짓지 않도록 경각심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율법 규정에 따르면 남자는 겁탈한 여자를 결코 버려서는 안 되고 신부의 아버지가 결혼을 허락하지 않을 경우에는 신부의 몸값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진정한 회개를 통해 자신이 행한 죄에 대해 책임져야 했습니다.
죄는 일 차적으로 하나님께 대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회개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용서받았으니 모든 것이 해결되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죄로 인해 피해를 본 사람, 고통받는 사람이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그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손해가 발생한 만큼 배상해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어떤 피해를 끼쳤는지 점검을 해야 합니다. 은근슬쩍 넘어가지 말고 잘못된 것을 바로잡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암논의 범죄 사실을 알고 나서 다윗과 압살롬은 크게 화를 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에 대한 공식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압살롬은 암논을 미워하며 복수심을 품고 보복할 날만을 기다렸습니다. 죄는 당사자에게 해를 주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주변에 나쁜 영향을 끊임없이 미칩니다. 암논이 다말에게 행한 죄로 인해 압살롬은 복수의 칼을 갈았습니다. 암논의 죄로 압살롬은 증오를 품었고 결국 가족이 서로를 죽이는 비극의 발단이 되었습니다. 죄를 징벌하지 않고 간과할 때 상황은 더 악화됩니다. 다윗은 심히 분노했지만 암논에 대해 질책하거나 처벌하지 않았습니다. 압살롬도 조용히 넘어갔지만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겉으로만 평온하게 보일 뿐 증오의 싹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형제가 죄를 범하면 우선 단둘이 있을 때 잘못을 지적해야 합니다. 그래도 듣지 않을 경우 두세 증인 앞에서 말하고, 그래도 듣지 않는다면 교회 앞에서 잘못을 지적해 돌이키게 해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가 죄를 감싸거나 묵인한다면 그 죄는 반드시 더 큰 죄를 만들어냅니다. 죄를 지적하고 돌이키게 할 때 당장은 아프지만 공동체는 더욱 건강해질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죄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질 뿐만 아니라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죄로 인하여 다른 사람에게는 씻지 못할 상처가 남을 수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에 대해 경각심을 가지고 죄를 짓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범하였다면 하나님께 회개할 뿐 아니라 죄를 범한 사람에게도 용서를 구하여 화평한 관계를 유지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에 대해서 성경적 절차를 따라 진행하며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